김오수 총장 거취나 검찰 반발과 상관없이 민주당은 이달 안에 법안을 처리하겠다는 거죠?
네, 민주당의 법안 통과 의지는 굉장히 강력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.
네.
오늘 그 더불어민주당 박홍근 원내대표는 기자 간담회에서 부득이 4월 국회에서 이 문제를 매듭짓자는 데 뜻을 모았다고 밝혔고요.
네.
또 검찰의 과도한 독점적 권한을 정상적 방향으로 바꿀 때가 왔고 그것을 4월 임시국회에서 처리하지 않으면 앞으로는 기회가 없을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.
네.
그 검찰의 집단 반발에도 흔들림 없이 드라이브를 걸겠다는 뜻을 분명히 했는데요.
네.
또 소상하게 설명하면 일각에서 뭐 여러 가지 말들이 나오고 있는데 오해도 풀릴 것이다.
네.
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.
뭐 국민의힘 반응은 어떤가요?
네, 국민의힘에서는 폭거라는 거친 단어가 나왔습니다. 그 김영동 국민의힘 수석 대변인은 악을 소탕해야 할 검찰을 되레 악으로 몰고 있다.
네. 네.
또 입맛대로 움직이지 않으면 의회 폭거도 서슴지 않는다고 민주당에게 직격탄을 날렸습니다.
네.
또 이 정권이 임명한 검찰총장이 왜 자꾸 그만두는지 그 이유는 누구보다 민주당이 알고 있을 것이다.
네.
그리고 그 피해는 고스란히 국민의 몫이라고 지적을 했습니다.
네. 법안 처리 뭐 1차 관문은 법사위 안건조정 소위인데 최근 법사위에서 민주당 박성준 의원을 사임시키고 무소속 양향자 의원을 보임시켰는데 이게 뭐 어떤 의미가 있는 건지 간략히 설명을 좀 해주시죠.
예, 먼저 이제 안건조정위원회가 뭔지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.
네.
안건조정위원회는 말 그대로 이견이 있어서 조정이 필요한 안건을 심사하는 그 위원회입니다.
네. 네.
검수완박 법안이 이 안건조정위원회에 상정이 되면은 최장 90일까지 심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민주당이 이번 달 안에 법안 처리를 마무리하겠다라고 하는 계획에는 차질이 불가피하게 됩니다.
네. 네. 네.
그래서 최근 이 민주당 출신의 무소속 양향자 의원이 법사위로 사보임한 것 아니냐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.
네. 네.
그 안건조정위원은 총 6명으로 구성이 되는데요.
네.
현재 그 제1교섭단체인 민주당 3명, 그리고 민주당 외의 의원, 민주당 외 소속 의원 3명으로 구성이 되게 됩니다.
네.
근데 무소속인 양 의원이 법사위 사보임으로 사실상 민주당 넷, 그리고 국민의힘 둘 구도가 형성이 된 거죠.
네. 네.
그래서 안건조정위원회에서 표결로 안건을 부결시키면 민주당 의원이 다수인 법사위로 다시 검수완박 법안이 심사할 수밖에 없고요.
네.
그렇게 되면은 무난한 통과가 법사위에서는 예상이 됩니다.
예. 네. 뭐 국민의힘에서는 꼼수라고 엄청 반발을 하던데 결국 뭐 민주당이 결정하고 양향자 의원이 동조하면 법사위 통과는 문제 없어 보이는데 관건은 본회의가 될 것 같은데 지금 민주당 타임 스케줄이 어떻게 되나요?
예, 민주당에서는 앞서 이제 밝혔다시피 늦어도 오는 그 28일까지는 본회의에서 검수완박 입법을 처리를 하고 그 문재인 대통령이 마지막 국무회의를 주재하는 다음 달 3일에 공포하고 의결하겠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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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렇게 지금 계획을 세웠습니다.
이게 국민의힘은 무제한 토론, 합법적 의사 진행 방해라고 하죠. 필리버스터, 뭐 이걸로 끝까지 한번 해보겠다, 뭐 이런 입장인 거죠, 지금은.
네, 아마 이제 많은 국민들이 필리버스터에서 들으셔가지고 그 어떤 내용인지는 아실 것 같습니다.
네. 네.
국민의힘에서는 본회의에 상정이 되면 합법적인 의사진행 방해 방식인 필리버스터 통해서 본회의 통과를 저지하겠다는 입장입니다.
네. 네.
이에 민주당에서는 필리버스터 저지 카드를 만지작거리고 있는데요.
네.
국회 재적 의원 5분의 3 찬성으로 필리버스터를 종료시킬 수 있습니다.
네.
즉 180석이 필요한데요.
네.
민주당 현재 의석은 172석, 그리고 친여 성향의 다른 정당들의 의원 수까지 합하면 179석으로 딱 한 석이 부족합니다.
네. 네.
그래서 반드시 필리버스터를 종료시키려면 정의당의 협조가 필요한 상황입니다.
네. 정의당이 필리버스터 강제 종료에 끝까지 뭐 동의나 협조를 안 하면 그럼 어떻게 되는 건가요?
그래서 이제 검수완박 법안을 통과시키겠다는 민주당의 두 번째 전략이 이른바 그 살라미 작전입니다.
네. 살라미요?
예. 그 정의당이 협조하지 않아서 필리버스터를 종료시킬 수 없을 때에는 회기 쪼개기를 통해서 검수완박 법안을 통과시키겠다는 작전인데요.
네. 네.
한 번 필리버스터를 걸었던 안건은 다음 회기 때에 필리버스터를 걸 수가 없고 자동 표결로 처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.
네. 네.
그래서 하루나 이틀짜리 초단기 임시회를 열어서 필리버스터를 무력화시키겠다, 이런 그 전략을 짜고 있습니다.
근데 이름이 왜 살라미인가요?
이게 그 아마 들어보셨을 텐데 그 살라미라고 이탈리아 소세지 이름입니다.
네. 아, 네.
그래서 살라미가 이제 소금에 절이다 보니까 굉장히 오래 먹기 위해서 소금에 절이는데 굉장히 짜서 얇게 썰어서 쪼갠다, 이런 의미에서 유래된 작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네. 그